자, 오늘 제가 가져온 게임은 어위크라는 게임입니다. 제가 한번 견주 시점에서 이 게임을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새로운 시작. 부엉이가 바라보고 있는 사람을? 뭐야? 어, 뭐야? 어. 본게임인가? 아니겠지? 사람이 일어났어요. 위를 보는 상태에서 상호작용 키 Z 스페이스바를 이용해 사물을 조사할 수 있습니다. 어? 문을 못 열어? 왜? 문을 못 열어? 야, 다시 자자. 아이, 뭐 안 되잖아요. 아, 나 깜짝아! <laughs> 어, 뒤졌어. 장난감 상자 설마 내 건 아니겠지? 저는 저희 집 강아지 장난감으로 너무 잘 노는데? 반려견과의 상호작용은 화살표 오른쪽 왼쪽을 바라보는 상태에서 가능합니다. 진짜 강아지를 위한 딱 집들이구나. 우리 집에 있는 식물들은 모두 좋아하다. 언제부턴가 물을 주는 걸 자주 잊어버리게 됐다. 그래서 살아있는 식물은 오래 못 가 죽어버리고 만다. 너가 나빴네. 주인이 좀 게으른 것 같은데? 딱 나같이? 내가 자다 일어났으면 강아지한테 물을 주는 게 맞는데 뭘 줄 수 있는 게 아니네? 그럼 강아지를... 얘는 파일 저장용이고. 어? 잊지 말고 매일 해줘야 할 것들. 아침 저녁밥 주기, 물그릇, 물그릇은 새로 세워주고, 아침 저녁에 산책하고, 털을 빗어주고. 사 번은 뭐야? 사 번은 뭐가 번져있네? 그리고 강아지 발자국이 있네요. 어. 아침밥, 그래, 아침밥을 주자. 성견용. 물을 여기다가 준다. 그냥 나가면 되나? 아, 여기 거실, 그거구나. 아, 나 창문으로 뛰어내릴 뻔했네? <laughs> 번지점프를 할 뻔했잖아, 강아지 줄로. 어, 어, 깜짝아. 강아지 빗을 가져가서. 자, 강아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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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어. 저녁밥. 너 먹긴 했니, 밥? 여기 있는 이 성견은 먹었는지 모르겠네요. 배가 별로 안 고픈 걸지도. 우선 새로운 사료로 바꿔주자. 그래, 새로운 사료로 바꿔줘야지. 아이고, 먼지 없애려고 물 버리고 다시 줘야겠죠, 새 거로. 물도 새로 갈아주자. 산책! 산책 가자, 우리 산책. 그래, 산책 가자. 어디 아픈 거 아니겠지, 얘? 아프면 안 되는데? 얘 잘까? 벌써 밤이 됐다. 슬슬 자러 가는 게 좋겠어. 불을 켜고? 어? 짖는다. 같이 자자는 건가? 자기 전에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는 것 같다. 어? 뭐야, 챙겼어. 자러 가자. 자러 가자. 아이고, 짖었어. 그래. 누워. 잘 자. 좋은 꿈 꿔. 또 밥그릇은 사료로 가득 차있다. 혹시 어디가 아픈 건가? 아프면 안 되는데? 아픈 것 치곤 활기가 넘치는데? 그냥 물그릇이 좀 안 좋아 보인다. 깨져 보인다, 좀. 진짜 왜 그런 거야. 입도 안 됐다고? 아이고, 이놈아. 밥은 안 먹더라도 물은 마실 줄 알았는데. 그릇에 먼, 담긴 물엔 먼지만이 둥둥 떠다닐 뿐이었다. 일단 물도 새로 갈아주기로 했다. 가자. 자꾸 짖는 거 보니까 주인 아니어가지고 막 짖는 거 같은데? 너 주인 내놔 하면서 짖는 거 아니야? 어, 내 주인 어디 갔어? 이러면서. 그런 의도로 짖는 게 아닌가? 아닌데 이렇게 말 잘 듣는데 이게 왜 안 먹지 밥이랑 물을? 사료는 아침에 갈아준 그대로 남아있다. 병원에 데려가, 병원을. 입을 댄 흔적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는다. 사료가 입맛에 안 맞는 건가? 아, 그건가? 그런가? 벌써 사료를 바꾼 게 몇 번째인지 모르겠다. 네 주인 아니지 임마. 도둑질한 거 아니에요? 역시 병원에 데려가야 하는 건가? 아, 네가 주인 아니니까 안 먹겠지 얘가. 일단 새로, 새로운 사료로 바꾸자.
강아지가 원래 매일 음식을 먹는 동물이 아니라고는 들었지만 일단 물도 새로 갈아주자. 아, 근데 물 그릇이 너무 낮아서 그러는 거 아닐까, 물은? 그리고 그릇이 다 깨져가는데? 산책, 산책! 고! 아, 이거 그냥 강아지가 착해서 그냥 같이 다녀주는 것 같은데? 잘 자. 좋은 꿈 꿔. 내가 진짜 주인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아니, 강아지가 착한 것 같은데? 잘 자. 세 번째 날. 예상을 전혀 빗나가지 않고 오늘도 역시 밥그릇은 가득 차 있는 상태다. 아, 정말 병원을 가봐야겠어. 아, 이거 지금 가보냐고요. 아, 얘가 안 먹을 때부터 가야지. 내일은 병원 문 여니까 아침 일찍 일어나서 가보자. 야, 근데 주인 너는 안 씻어? 나 얘 씻는 걸 본 적이 없네. 삼 일 동안 지내면서. 산책 가기. 그리고 지금 심지어 여름이어가지고 지금 어? 저 땀 뻘뻘 흘릴 텐데 너 안 씻어? 야, 화장실 가는 문도 없네 심지어. 산책하고 오자 우리. 계속 이 삶이 반복이 되는 건가? 그래서 뭐가 사건이 터지고 갑자기 막 하는 건가? 그래도 조금은 먹을 줄 알았는데. 또 안 먹어? 이거 네가 먼저 먹냐 내가 먼저 먹냐 싸움인가 혹시? 뭐야? 깜짝이야. 저건 왜 갑자기 떨어지고 난리야? 너 오지마. 오면 안 돼. 이거 아파. 아야해. 이건 뭐, 뭐야? 저건 뭐지? 어두운 쓰레기통 안에 뭔가 반짝이는 물체가 하나 있다. 웃는다. 심하게 흔들리거나 충격이 가해지면 무엇 무엇이 깨질 수 있으니 조심해서 들고 가세요. 아, 미안.
그래, 그래, 가자. 뭔가 찜찜한 기분을 지울 수 없다. 여기 소파에서 자면 안 되냐, 오늘도? 쓰레기통에서 발견된 조그만한 병과 그 기억은 대체 뭐였을까? 너 임마, 너 이거 네가 키우는 게 아니지? 네가 키우는 게 아니니까 그 기억이 뭔지도 모르고 그러는 거 아니야? 청년치매 이런 건가? 아니야, 근데 너가 키우는 개가 아니었던 것 같아. 너가 잘못 데려온 것 같아, 개를. 일단 막 애견 카페 이런 데에서. 아무리 생각해봐도 떠오르지 않는다. 그니까 말이 안 되지. 너가 강아지를 키우는데 이런 거 기억 못하면 어떡해. 억지로 생각해보려 해봤자 소용없겠지. 잘 생각해봐. 네 개가 아닐 수도 있잖아. 잘 자. 왜요? 갑자기 처음 보는 금고가 침대 옆 서랍장 위에 놓여있다. 설마 도둑인가? 도둑이 왜 금고를 두고 가? 금고는 키패드를 눌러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다. 이거 위험한 게 들어있는 거 아니야? 너 이제 너 이제 본주인한테 죽었다 너 임마. 열어도 되는 걸까? 열어! 비밀번호가 틀린 것 같다. 어? 첫 번째, 열심히 산책하는 중 이천육 년 일월 십칠일, 이천오 년 사월 오일. 네가 벌써 이렇게나 커다래져 버렸어. 이젠 무거워서 들지도 못하겠네. 이천십 년 십이월 십삼일, 비 온 뒤에 산책하러 나오는 게 아니었는데 집에 가서 목욕하자. 이천구 년 칠월 이십오일, 너의 다섯 번째 생일 축하해. 이천사 년 칠월 이십오일에 태어났구나. 그러면은 이천십사 년 삼월 이십오일 같이 벚꽃 축제에 왔어. 하지만 넌 힘든지 그냥 앉아만 있네. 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구일 어느새 너도 많이 늙어버렸네. 끝까지 같이 있자. 다섯 번째 생일이면은 이천사 년 칠월 이십오일. 이천사 년? 이천? 이천사 년 칠월 이십오일? 어, 열렸어! 금고 안에 종이 한 장이 들어있다. 아니, 잘 보니 종이가 아니라 사진인 것 같다. 확인해볼까? 당연히 봐야지. 어? 어? 어?
어? 아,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천십구 년도에 죽어 있었다고? 뭐야? 아, 아, 설마 그 강아지 장례식인가? 어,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이제 화장 진행하러 들어가겠습니다. 아, 어떡해. 어, 의심해서 미안해, 도둑질로. 어, 근데 있잖아, 밖에. 밖에 있는 걔는 뭐야, 그러면은? 뭐지? 밤을 새웠구나. 아, 어떡해.
마음으로 낳은 앤데 한순간에 없어지면 진짜 지우기만 하지. 그 아이의 흔적들을 없애기? 말도 안 돼. 진짜. 빚을 버린다. 아, 어떡해. 아, 이거까지 왜 지워야 돼요? 안 지우면 안 돼요? 이천육 년 일월 십칠일 열심히 산책 연습하는 중. 살아있을 때 더 자주 해줄걸. 이천오 년 사월 오일. 아, 너를 한 번만 더 안아볼 수 있다면. 이천십 년 십이월 십삼일 네가 싫어하는 걸 시켜서 미안해. 이천구 년 칠월 이십오일 네가 떠나는 날 좀 더 있으면 너의 생일이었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아. 내 옆에 있어. 아직 같이 있자라는 약속을 못 지키지 못했어. 더 좋은 곳에 보관을 하자고 우리. 기억나겠지. 엄청 생각나겠지. 어. 웬만하면 치료는 권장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그치, 강아지가 고통스러운데 얼마나 아프겠어 얘네는. 아이의 나이가 워낙 많기도 합니다만 노화로 인해 장기들이 제 기능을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하지 못해요.
현재 아이의 몸 상태가 그 많은 치료를 버텨낼 수 있을지 확신은 어려운 상태입니다. 게다가 치료비 또한 무시 못할 정도로 많이 들 겁니다. 강아지 이제 저희 집 윈터 예방접종이 사만 원에서 팔만 원 안 막 그랬는데 주사도 그렇게 솔직히 큰 돈인데 치료까지 이런 거 하면은 기본 백만 원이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중성화 수술도 이십만 원이 들었는데 노화로 인한 이 질병들의 금액은 더 클 거 아니에요, 사실. 그 비용만 해도. 그 기존에 생각해 보신 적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안락사를 고려해 보시는 것도 하나의 선택입니다. 아이에겐 지금 남은 생을 약물로 버티는 것도 치료를 진행하는 것도 어느 쪽이든 굉장히 괴로운 길이 될 거예요. 대신 아파줄 수 있으면은 우리가 아파주는 건데 <laughs> 그것도 아니고. 물론 선택은 보호자분의 몫입니다. 저는 윈터를 키울 때 그랬거든요. 윈터가 아프면은 나는 치료를 진행하지 않겠다. 왜냐면은 애가 아파하면서까지 같이 있고 싶지 않으니까. 억지로 내가 생명을 붙잡고 있는 것도 얘한테는 고통이니까 이게 안 아픈 게 아니니까. 안락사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예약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장례 업체는 따로 정해두신 곳이 있으신지. 우선 안락사 절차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아이에게 수면 마취제를 투여할 거예요. 그리고 깊은 수면 상태에 진입한 것을 확인한 후 정맥을 통해 심장과 뇌의 기능을 멈추게 하는 약물을 투여합니다. 본 주사를 놓기 전에 먼저 수면 마취를 하기 때문에 아이에게 고통은 전혀 없을 겁니다. 마음의 준비되시면 말씀해 주세요. 고개를 끄덕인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어... 어, 절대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여기 안 돼, 역시 안 되겠어. 멈춰요.
죄송합니다. 이미 약은 투입됐어요. 수가. 아, 안 돼. 제발. 멈춰줘. 제발 가지 마. 끝까지 같이 있자고 약속했었는데, 약속을 지켜야 하는데, 네가 괴로워하는 모습을 더 이상 보기 싫어서 그랬어. 약속 못 지켜서 미안해. 정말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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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눈물이 진짜 안 나, 안 나게 하고 싶어도 저도 결국 키우는 입장이고 만남은 이별이 있는 법이니까. 그동안 내 옆에 있어줘서 고마웠어. 이제 편히 쉬어. 아. 시작 화면이랑 다른 게 눈물이 흐르네요. 나도 이럴 것 같다. 윈터가 먼저 강아지 별로 가면은. 어? 뭐야? 끝이 아니야? 나 왜 울고 있는 거지? 강아지 때문에. 내가 너 미안해. 도둑으로 의심해가지고. 어?
파일을 저장할까요? 네. 새로운 제작자의 방? 조그만한 병에 대하여. 조그만한 병의 정체는 바로 캐니슐린 병이었습니다. 캐니슐린은 강아지 전용 인슐린인데요. 조그만한 병을 얻고 나서 아이템 창에 들어가 아이템 정보를 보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작고 투명한 유리병, 뚜껑은 열리지 않는다. 뚜껑 밑부분이 고무 같은 재질로 되어 있더라고요. 뚜껑 밑부분으로 주사기를 꽂아 넣어 약을 빼내는 그런 병입니다. 그리고 덧붙여 매일 해줘야 할 리스트가 적혀있던 종이의 사 번에는 이렇게 적혀있습니다. 사. 밥을 먹이고 한 시간 후에 혈당 체크 후 캐닌슐린 투여. 강아지가 당뇨가 있었다는 걸 알려주는 복선 같은 거죠. 물론 이것도 시간 부족의 이유로 게임 안에서는 복선 해소가 제거되었지만 말이에요. 안락사에 대하여. 주인공은 자신이 과거에 한 선택을 조금은 후회하고 있는 것 같아 보이네요. 주인공의 한 선택은 과연 옳은 선택이었을까요? 답이 없죠, 아무래도. 아무래도 강아지의 목숨은 마지막은 주인들이 선택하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저는 가장 커요. 왜냐면은 강아지를 힘들더라도 좀 더 오래 같이 추억 쌓고 강아지를 행복하게 보내줄 것이냐, 아니면은 강아지를 덜 아프게 하고 짧게 있더라도 안 아프게 보내는 것이냐, 이 선택이 주인한테 달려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하지만 그건 옳고 그름을 따질 수 없는 부분이 아니에요. 그 누구도 말이죠. 그쵸, 답이 없죠, 이거는. 사실 저장을 반려견을 통해서만 할 수 있게 해놓은 데에는 놀랍게도 이유가 있답니다. 저장, 세이브, 살리다, 와. 주인공의 반려견을 통해서야 참다운 삶을 살아간다는 그런 숨겨진 의미였어요. 나 이제 갈게. 가시는 건가요? 그렇군요. 비록 이런 게임이지만 조금이나마 즐거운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 언젠간 당신을 다시 만날 날이 올까요? 당연하지. 아, 그런가요? 저도 꼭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안녕히. 맹? 집으로 돌아갈까요? 이게, 이게 선물이야, 이게? 아까 안락사를 했으니 이번에 치료 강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당신이 선택했던 과거는 다시 바꿀 수 없습니다.